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유니티 엔진의 구동 방식에 대해서 알아보고 그리고 코드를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유니티 엔진의 구동 방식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해 드릴게요. 자, 이게 유니티 엔진입니다. 유니티 엔진이 있고 여기는 카메라, 라이트, 그리고 우리가 만들었던 큐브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이제 여기가 hierarchy 창에 있는 object들이에요. 그러면 이제 유니티 엔진이 이 시작 버튼을 눌렀을 때 아이고, 이렇게 늘리고 타이밍에 맞게 명령을 내립니다. 자기가 원하는 순간에 명령을 전체에게 내려요. 그러면 이 명령을 내렸을 때 이제 오케스트라와 지휘자의 관계라고 생각하면 되는데, 이 object들한테 모두 명령을 하라고 명령을 내리는데, 그런데 이제 모든 object가 그 명령이 왔을 때 무조건 어떤 거를 수행해야 하는 건 아니고 해당 명령과 관계가 있으면 행동을 합니다. 요거는 이제 지휘자가 아니라 이 object 입장이니까 여기다가 적어 놓는 게 맞겠네요. 네, 이렇게 하는 게 이제 유니티 엔진과 object의 관계도인데, 코드를 직접 짜보면서 이거를 조금 더 깊이 이해해 보겠습니다. 네, 유니티로 가셔가지고요, 프로젝트 창에 파일을 하나 만들어 보겠습니다. 오른쪽 클릭하고서 create 하면 우측에 C# 스크립트라고 있습니다. C# 스크립트를 눌러주시면 이제 이름을 만들어 달라고 하는데요. Hello Unity라고 짓겠습니다. 굳이 똑같이 안 하셔도 됩니다. 그러면 로딩이 되고 나서 이렇게 더블 클릭하면은 코드를 편집할 수 있는 영역으로 넘어옵니다. 네, 참 감동적인 순간이죠. 그 다음에 혹시나 여기까지 따라오지 못하신 분들, 버그가 걸리신 분들을 위해서 이제 안내를 해드리자면, 만약에 이 Visual Studio가 열리지 않았다. 그러면은 의심해 볼 만한 문제가 Edit 창에서 Preference 들어가 보십니다. 그러면 이제 External Tool, 외부 tool에서 여기 요 코드를 편집하는 에디터, 이거를 Visual Studio로 해놓지 않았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거를 바꿔놓고서 더블 클릭했을 때 성공이 됐다면 정말 다행인 겁니다. 그 외의 경우에는 인터넷을 좀 뒤져봐야 할지도 모르겠어요. 그리고 이렇게 코드를 만들었으면 자동 완성된 코드가 몇 줄 보이죠? 우리가 이름을 지었던 Hello Unity, 오른쪽에 MonoBehaviour라고 써져 있고요. 그리고 안쪽에는 Start와 Update라고 적혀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코딩하는 언어, C 언어, 뭐 C++ 그리고 이런 C# 같은 경우에는 이 중괄호로 시작과 끝이 묶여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걸 scope라고 합니다. Scope. 그리고 이제 scope를 중괄호를 열면 scope의 시작, 닫으면 scope의 끝에서 Hello Unity의 관할 영역은 여기부터 여기까지다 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은 좀 더 깊이 있는 내용은 나중에 다루고 일단 저를 따라서 코드를 작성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Start 중괄호 안쪽에 start 영역 안에다가 debug.log 괄호 열고 큰 따옴표 하시고 Hello Unity라고 작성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안에 있는 문자는 굳이 똑같을 필요가 없어요. 그리고서 저장을 꼭 해주셔야 합니다. 저장을 한 다음에 Unity로 돌아와야 저장 내용, 그 수정한 내용이 변경이 됩니다. 다음에 Hello Unity 이거를 작성했다고 해서 끝난 게 아닙니다. 이게 성능을 발휘하려면 이 씬에 존재를 해야 해요. 이 component가 존재해야 하는데 그게 존재하지 않으면 이제 작동을 못한다. 그냥 프로젝트는 이제 소품실이니까 여기 있는 것만으로는 기능을 못한다. 해서 이제 create empty 이제 빈 object를 만들어서 print hello unity, 이름은 중요하지 않아요. 이제 hello unity를 출력하는 기능을 목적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이름을 이렇게 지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 hello unity 이것도 우리가 작성한 코드이긴 하지만 이게 component로서의 기능도 합니다. Component, 그러니까 여기에다가 add component를 해서 hello unity 찾아서 붙일 수 있다는 거죠. 여기서 끌어다 놓을 수도 있습니다.
자, 너무 많으니까 remove component에서 하나는 없애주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주고서 실행을 하면 어떻게 동작할지 한번 봐주시기 바랍니다. 뭐 스타트니까 이걸 눌렀을 때 무슨 일이 일어나겠지라는 생각을 해볼 수 있겠죠. 플레이 버튼을 눌렀을 때 Hello Unity라고 콘솔 창에 이렇게 글이 나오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게 무엇을 의미하는지 좀 더 이전에 설명했던 엔진의 기능을 통해서 좀 알아보겠습니다. 자, 유니티의 생명주기라는 게 있는데요. 자, 공식 문서에 들어가서 확인을 해보면 이제 사전에 지정한 순서대로 여러 개의 이벤트 함수가 실행된다 라고 써져 있죠. 그러니까 이제 자기가 원하는 타이밍에 맞게 이 object들한테 이제 명령을 내리는 겁니다. 자, 이게 글이 그 이벤트들을 모아 순서들을 모아놓은 도표인데, 네, 여기 스타트라고 우리가 작성돼 있던 함수와 똑같은 이름이 있죠. 즉 이 시작 버튼을 눌렀을 때 요 스타트가 실행이 된다는 겁니다. 이 순서대로 실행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스타트 있고 아래쪽에 보면은 업데이트도 존재합니다. 그래서 여기 start update 라는 이벤트가 등록이 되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유니티 엔진이 게임이 시작할 때 순서에 맞게 야, 너희들 awake 실행해, on enable 실행해, 리셋 실행해, 스타트 실행해, 나 스타트 있는데, 스타트 있는데 하면은 이제 요 스타트 영역에 있는 명령이 실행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써져 있는 debug.log는 이제 수행할 명령인 겁니다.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는데, 이제 조금 더 살펴보면은 맨 처음에, 아주 맨 처음에 시작하는 awake라는 게 있죠. 그러면 여기에서도 awake를 검색하면 만들 수 있지 않을까? 네, 이런 추측도 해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이벤트들은 대부분 코드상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debug.log를 해서 이번엔 hello unity가 아니라 hello awake 라고 이름을 지어보겠습니다. 이 debug.log의 기능은 말 그대로 로그를 남겨주는 겁니다. 로그에 대한 내용은 여기 안에서 이제 문자열이라고 하는데요. 큰 따옴표로 묶으면 문자열이라고 부르는데, 네, 이렇게 문자로 묶어서 메시지를 담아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유니티로 돌아와서 다시 실행을 시켜보면은 네, hello awake, awake가 먼저 실행된 명령이 나온 이후에 hello unity라는 명령이 실행이 된 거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이거를 이제 broadcast라고 부릅니다. 요 슬래시 슬래시 한 거는 이제 주석이라고 해서 그 명령어의 기능은 하지 않아요. 근데 이 코드를 열어보는 사람들이 읽기 쉽도록 코멘트라고 하죠. 코멘트. 코멘트를 달아놓는 용도입니다. 그래서 이제 broadcast라고 하는데 이벤트를 모든 object에게 명령을 합니다. 이제 awake를 실행할 때가 되면은 모든 object들한테 명령을 해요. Awake 있는 object는 모두 awake를 실행해 라고 명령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 여기 있는 애들은 모두 다 이 명령을 받아요. 근데 이제 awake가 없는 친구들은 아, 나는 awake 코드가 없으니까 나는 이걸 실행하지 않을 거야 라고 하고 이제 이 awake 이벤트가 있는 친구들은 자기가 가지고 있는 명령을 실행을 하는 거죠. <clears throat> 이런 식으로 게임 시작에 우리가 나중에 변수 초기화에 대해서 배울 건데 뭐 예를 들어서 플레이어 체력을 저장된 체력으로 이전에 뭐 데이터를 load할 때 이전에 깎여 있던 체력으로 뭐 돌려놔야 한다. 그럴 때 이제 게임 시작할 때 그 데이터를 불러오고 뭐 그런 동작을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awake는 무슨 기능을 할까? 아, 업데이트는 무슨 기능을 할까? 궁금해서 hello update 이런 것도 한 번씩 해보겠습니다.
자, 실행을 눌러보면은 네, 이 collapse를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hello update가 엄청나게 빠르게 출력이 되고 있죠. 콘솔 창이 넘치겠습니다. 이 collapse를 누르면 이제 같은 로그, 이제 똑같은 내용의 로그는 이렇게 묶어서 처리를 해줍니다. 그리고 이제 요거는 중간 정도 위험한 이제 crash가 날 정도, 이제 엔진이 중지될 정도의 오류는 아니지만 그래도 주의할 만한 사항이 있다 하면은 요 세모 표시로 이제 아이콘이 대체가 되고요. 그리고 아, 이거 엔진을 멈춰야 한다 하면서 이제 띄우는 경고문이 요 느낌표 경고문입니다. 여긴 지금 말풍선처럼 꼬리가 있죠. 요거는 꼬리가 없습니다. 그리고 색깔도 빨간색이에요. 네, 그렇게 해서 업데이트는 뭐냐면 이제 여기 영어로 안내가 되어 있죠. Update is called once per frame. 그래서 이제 한 프레임, 이제 컴퓨터를 생각을 해보면 이제 프레임이 무엇이냐? 화면을 한번 그 화면에 새로 그려지는, 이제 이게 어떻게 보면은 이렇게 움직이는 것처럼 보이는 이유가 깜빡깜빡하면서 이제 엄청나게 빠른 속도로 다시 그려주기 때문인 거죠. 그래서 이제 그 단위를 한 프레임이라고 하는데 보통 1초에 45프레임, 60프레임 이런 식으로 많이 들어보셨을 건데요. 그렇게 이제 화면을 깜빡이는 주기마다 이 이벤트가 실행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나 많은 명령어가 쌓일 수 있었던 거고요. 그래서 지금까지 유니티의 작동 방식, 생명 주기와 로그를 찍는 방법까지 간단한 실습을 마쳐봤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번에 더 좋은 퀄리티 있는 영상으로 보답하겠습니다. 안녕.